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모든 인생이 겪는 이해할 수 없는 죽음과 관련한 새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문화 속에선 출생과 관련한 성탄보다 아, 부활주일이 덜 중요하게 여겨지죠. 성탄절은 많은 사람들이 기뻐합니다. 백화점도 기뻐합니다. 아마 계절적인 요인이 있을 거예요. 추운 날이다 보니까 우리를 따뜻하게 하시는 주님이 오시면 오신 것, 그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가 라는 것이기도 하겠습니다만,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우리 인식의 한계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가 태어나는 건 이해하기 쉬워요. 우리 삶에 가까이 있잖아요. 아이들 기도했습니다. 아이들 태어나는 걸 다 보지 않았습니까? 내가 어떻게 태어나는지는 보지 못했어도 태어난 아이들을 보았기 때문에 아, 탄생, 그래 맞아, 사람들이 이렇게 태어나지 하는 걸 압니다. 이게 얼마나 복된 일인지 안다 이거지요. 그래서 출생은 쉽게 이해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사후 세계 있잖아요. 죽음 이후의 세상, 죽음 이후의 세상도 기대하는 바들이 있어요. 사람들 거의 대부분은 사후 세계를 믿습니다. 죽음 이후의 세계를 믿어요. 그것이 종교에 따라서 어디로 가게 될지 어느 나라인지를 뭐 그것이 차이가 나겠습니다만 대부분은 사후 세계를 믿습니다. 영화, 소설 등에서도 적잖이 사용되는 소재이기도 하죠. 죽음 이후의 세상 말입니다. 그런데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것, 이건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사람이 태어나는 거는 보았으니까 이해하기 쉽고, 죽음 이후의 세계는 우리가 기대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든 혹은 어떤 마음이든 기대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럴 것이야, 죽음 이후에도 또 다른 세상이 있겠지 하고 그냥 믿어지는데, 죽었다가 다시 사는 건 믿기 어렵습니다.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믿음이 필요합니다. 부활을 말 그대로 부활은 믿음으로만 보일 수 있고 믿음으로만 우리에게 실제가 됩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것, 어떻게 다시 사는가에 대한 궁금증은 초대교회에 더 많기도 했지요. 우선 성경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부활과 관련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도행 이사야서 이십육 장 십구 절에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라. 주님의 사람들은 죽어도 산다라고 하나님께 살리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이 땅에서 어려움을 당한 이들의 소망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예수 믿는 것만으로도 순교를 강요받았던 시대에 부활신앙은 실존의 문제였고 전부였습니다. 복음을 전하면 혹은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만으로 죽을 수도 있는데 거기에 부활이 없다면 믿는 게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래서 그들을 향하여 제자들과 바울 사도는 서신들을 통해서 부활의 의미에서부터 부활의 실제와 관련해서 가르쳐 주었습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이 묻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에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어떤 몸으로 다시 사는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러분 천국에 갈 때 어떤 몸으로 가고 싶으세요? 우리가 다, 다 천국에서 만날 텐데 어떤 몸으로 천국에 가고 싶으세요? 가장 힘이 있던 이십 대? 혹은 십 대? 어떤 몸으로 가고 싶습니까? 초대교회 성도들 이게 궁금했던 거예요. 부활해서 천국 간다고 하는데 내 이제 순교 당할 수 있잖아요. 순교 당할 수도 있는데 그럼 내가 어떤 몸으로 천국에 가느냐? 그렇게 묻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대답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구 절 사십사 절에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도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우리가 어떤 몸으로 부활하느냐? 신령한 몸으로 부활합니다. 육의 몸을 지니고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영의 몸을 지니고 부활합니다. 우리가 죽으면 육체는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지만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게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신령한 몸이 어떤 몸일지는 몰라요. 천국에 가면 알겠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에 특별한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이십 절에 이십육 절 보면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이 말씀을 보면 신령한 몸이 어떤 것인지 알 수 있습니다. 문들이 닫혔습니다. 벽이 있고 문이 있으니까 닫혔단 말이죠. 지붕도 막혀 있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로 오셨습니다.
이게 신령한 몸이에요. 신령한 몸은 물질의 구애를 받지 않습니다. 문이 닫혀 있었는데 주님께서 들어오셨습니다. 물질이 지배하지 못하는 영의 몸이 된다는 걸 보여주셨습니다. 부활의 몸은 신령한 몸, 물질을 뛰어넘는 몸입니다. 예수님께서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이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만 동시에 상처받고 찢긴 몸으로 사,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이십칠 절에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십자가의 못자국, 창자국을 그대로 지닌 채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셨는데 과거의 몸을 갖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믿고 기도하는 부활은 약한 몸이 강하게 되는 것이고 상처난 몸이 깨끗해지는 것이고 썩을 몸이 썩지 않을 몸으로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냥 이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게 아니라 이 몸으로 부활하는 게 아니라 신령한 몸으로 아픔도 없고 상처도 없고 죽음도 없고 그 어떤 것도 없는 그 우리가 기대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깨끗하고 완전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걸 우리가 기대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는데 십자가의 상처 자국을 그대로 가지고 부활하신 거예요. 왜 주님은 상처난 그대로 부활하셨을까? 왜 상처난 몸을 그대로 입으셨을까? 아마도 제자들이 영 귀신으로 생각하지 않도록 그 제자들로 하여금 믿게 하려고 상처난 몸을 입고 오신 거 아닌가. 예수님 부활하신 걸 보고 처음에 제자들이 귀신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야, 나는 영은 몸이 없는데 나는 부활해서 다시 살아나서 나 만져봐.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죠. 곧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믿음 갖기를 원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깨닫고 믿음으로 주님의 증인이 되길 원하셨습니다. 도마에게 하신 말씀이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믿는 자가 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건 믿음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믿기를 원하십니다. 의심은 일도 없는 완전한 믿음을 원하십니다. 도마는 부활하신 주님을 보기 원했고 직접 그 주님을 만짐을 통해서 믿음을 갖길 원했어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 보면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내가 직접 만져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 이 말은 뭐예요? 만지면 믿겠다는 거 아니에요. 또 다른 말은 그렇게 주님이 오시길 원하는 거예요. 다른 제자들에게 들어서 다른 제자들을 통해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주님을 보고 싶습니다. 주님 나에게 와주십시오 하는 기도와 간구가 있었던 거라 이거지요. 도마에겐 주님을 보는 것, 믿는, 믿음을 갖는 것이 너무도 중요했습니다. 도마가 직접 상처에 넣어야 믿겠다고 하니 그래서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나타나신 거예요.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의심하는 제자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상처난 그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믿음을 위해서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도 믿음을 위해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더 믿음 갖기를 원합니다 하며 기도하는 거 있잖아요. 하나님, 내가 주님을 더 믿기를 원하는데 그런 이런 이런 일을 해주십시오라고 할 때 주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하십니다. 왜요? 믿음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상처난 그대로 부활하신 두 번째 이유는 예수님 안에서 상처가 상처가 아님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우리 육신의 몸 말이지요. 이 몸에 상처가 나면 아픕니다. 그렇잖아요. 제가 예전에 무를 썰다가 손가락을 잘랐는데 한, 아, 손가락 일부요. <laughs> 손가락 전체가 아니고 손가락 일부를 잘랐는데 피가 엄청 많이 났어요. 근데 이 아픔이 한 달 동안 욱신욱신거리더라고요. 그냥 일부가 잘려 나갔는데 한 달 동안 너무 아픈 거예요. 욱신거리고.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창에 찔리셨습니다. 머리엔 가시관도 쓰였지요. 온통 상처 투성이었단 말이죠. 채찍도 맞으셨잖아요. 근데 삼 일 만에 부활하셨는데 안 아프셔요. 제자들이 그 상처에 손을 넣을 수 있을 만큼 아픔이 없습니다. 예수 안에서 상처는 더 이상 상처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 안에서 상처는 더 이상 아픔으로 남지 않습니다. 주님 안에서 상처는 더 이상 우리를 아프게 하지 않습니다. 부활은 모든 아픔과 상처를 뛰어넘습니다. 어제의 상처와 아픈 일들이 오늘 부활의 은혜를 막지 않도록 기도합니다. 어제의 아픔 때문에 오늘 눈물 흘리지 않기를, 부활의 기쁨을 누려야 할 터인데 이것이 방해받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 아픔은 더 이상 아픔이 되지 않습니다. 부활하신 주님 안에 있으면 모든 상처는 오늘 우리를 아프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이 씻겨지고 깨끗하여지고 온전케 되어 살아가는 우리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 안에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부활의 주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 주시기 위해 상처 입은 모습 그대로 부활하셨습니다. 이를 보고 믿게 하기 위함임을 깨닫습니다. 주님 원하건대 의심하는 모든 것을 주님께 아뢰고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믿음에 굳게 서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서 어떤 것도 상처가 되지 않음을 믿습니다. 상처도 싸매시고 변화시켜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